제리컷. 번개. 아, 이거죠. 예측을 못한다니까 그냥. 아니 근데 진짜 이번 판 궁 미쳤는데요? 상대 제리, 블리츠크랭크, bottom 듀오라 이 궁극기가 진짜 제일 맛있는 궁들이거든. 나르궁도 있고 사일러스 하기 제대로 재밌는 판입니다. 상대는 오리아나인데 제가 일부러 재생의 바람이랑 도란방패 이쪽을 구매하지 않았어요. 이 레벨을 조금 빨리 올려주면서 싸움각을 계속 보고 딜교도 계속해서 오리아나가 이제 집을 가게 만드는 그런 사일러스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뭐 더블유 선마 사일러스, Q 선마 사일러스는 많이들 보셨을 건데 요 일을 먼저 마스터한 이 선마 사일러스는 아마 못 보셨을 거거든요. 해외 mid 프로게이머인 네메시스 선수가 솔랭에서 이걸 가끔씩 하시더라고. 어떤 때 하나 봤는데 원거리 챔피언들 상대일 때 이제 사일러스는 E가 없으면 딜교를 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E를 먼저 마스터해주면서 E쿠를 줄이고 계속 좀 더 빠르게 딜교를 걸고 상대를 집을 보내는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시더라고. 그게 좀 특이해서 저도 한번 해보려고 들고 왔습니다. 오리아나 반갑고 이런 식으로 딜교 한번. mid 사일러스는 초반에 일 렙 이 딜교환 이거 되냐 안 되냐가 되게 좀 중요하긴 해요. 뭐 못해도 나쁘지는 않지만 하면 좀 라인전이 진짜 많이 편해져서. 아니 뭐 살벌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이고 진짜 너무하네. 근데 보셨죠 방금? 이쿠를 상대가 예측을 못한다니까? 원래 같으면 E가 일 레벨이면 이 초가 더 느려야 되는데 이 상대가 인지하지 못하는 이, 이, 이를 세 개 찍어서 생기는 이 초의 쿨 타임 이득이 이런 킬각을 만들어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건 뭐야? 제리까지 왔어.
학살 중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E선마, E선마 사일러스의 또 다른 장점, 어, 라인 복귀가 빠르다. 그리고 그만큼 로밍 속도도 빠르다. 네, 그렇습니다. 라인 클리어에 대해서 걱정을 하실 수도 있는데 사일러스 E가 은근히 그냥 패시브 두 번 돌리게 해주는 게 커서 라인 클리어도 생각보다 그렇게 느리진 않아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뭐야 이거? 좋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쿨 타임 미쳤죠?
학살 중입니다.
알았! 전혀 문제되지 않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리컷.
학살 중입니다.
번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죠! 예측을 못한다니까 그냥? 죽였는데? 이 쿨 타임이 짧으니까 우리 하나도 방심하다가 죽어주잖아요. 원래 같으면 지금 이가 이 레벨이어야 되니까 구 점 이 초란 말이야. 근데 나는 육 점 구 초만에 쓰잖아. 오케이, 크산테 뒤텔. 나 등장.
날뛰고 있습니다.
끝났네. 요런 식으로 E선마 해주는 사일러스도 생각보다 되게 괜찮다. 제가 외국에서 배워왔습니다. 유학파예요. 감사합니다. 하이돈 부시 케이알 육이이. 야, 육백이십이 번째 페이커 선생님. 아닌데 이거? 가봅시다. 우리 팀 텔레포트가 세 개네. 근데 조합이 mid에서 갈리오를 해주니까 에이피도 보충되고 든든한 앞라인도 생기고 씨씨기도 생기고 카밀과 조합도 가능하고 깔끔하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제가 또 갈신이라서, 갈리오의 신이라서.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너 살리겠다고 텔도 탔어. 긴거 mid 텔 타라. 그렇지. 어, 그건 안 그렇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텔 또 탔거든?
야, 이씨. bottom에다가 텔궁 다 썼네. bottom은 내가 어, 얼마나 노력하는지 알아줘야 돼. 우리 bottom 죽을 것 같으면은 갈리오 형 텔이랑 궁 다 써주잖아. 이런 mid가 어딨냐 대체. 헌신적인 mid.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갈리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평타로 막 다 쳐버렸잖아. 약간 갈리오를 하면 사람이 갈리오처럼 약간 대범해진다고 해야 되나? 무슨 느낌인지 아시나요? 갈리오 킹! 캐리. 빨리 여섯 번씩 안 찍어주네 이거 애들. 대황 갈은 근데 좀 뭔가 <laughs> 어감이 별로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카밀이 따긴 했는데 뒤에 아트록스 텔? 나는 타줄 필요 있나? 타주자. 효과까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런 것 때문에 초시계가 한 턴 있어야 되긴 해요. 아이씨. 근데 아 이거 플 쓰면 살 순 있었는데 렐플 뺐으니까 마오카이한테 kill 드는 거 나쁘지 않아요. 이러면 다음 한타가 훨씬 편해지죠. 많이 퍼뜨려 주면서 살짝 무빙 치고. 그렇지. 분야도 안 쓰잖아. Moving moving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입. 해봐 해봐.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
까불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일 kill 더 딸 수 있었는데. 지지.
지금 근데 갈리오 진짜 꿀챔이에요. 내가 이거 Q buff 전에는 이런 느낌이 전혀 없었거든? 근데 Q buff 받으니까 와, 이건 진짜 꿀챔이다. 이 느낌이 확 나. 최근 갈리오 전적 보여서 드려야 되는데 이것도. 갈리오 S 플러스. 네, 진짜 bottom 엄청 가졌다. 지금 이번 판 육 킬 일 대 구 어시고 최근에 십오 킬 삼 대 십삼 어시, 십삼 킬 삼 대 십육 어시. 그냥 완전 빡carry 하잖아. 아지르? 아지르 이번에 버프 받은 거 진짜 찔끔 버프 해줘가지고 여전히 쓰레기라고 들었는데 사일러스 한 판? 이 판 사일러스 너무 맛있는데? 파이크궁, 바루스궁, 아지르궁? 가봅시다. 어이 김씨, 그만 찌르고 씨에스나 얌전히 먹어. 야, 아니 씨에스 두 개 마저 마무리까지 하면서 아지르한테 이십오 골드 뜯기까지. 이러면 너무 맛있죠? 이거 너무 티나나? 그래도 한번 가볼만 하지 않냐? 우디르 유치아도 있는데? 나이스. 플로 궁을 피할 거면 사슬도 피했어야지. 아, 근데 아지르 서, 철거 들고 와가지고 지금 두 칸 먹은 거 너무 기분 나쁜데? 어떻게 할 수가 없네. 때려볼만하다. 아으, 진짜 캠프 열받는 거 보소. 이야, 나이스인데 일단 잡다기는 한 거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허허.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가라.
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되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지르 솔킬 따고 왔잖아. 편하게 편하게. 불편할 거 없어.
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분이 죽으면 조금 불편한데?
일 처형, 이 처형, 삼 처형. 하하. 어, 제가 파이크 장인이에요. 맞습니다. 파이크 장인 맞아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너무 맛있고. 어, 우리 아래쪽도 너무 잘했고 위쪽도 너무 잘했는데 누구 줘야 되냐? 그냥 정글 줍시다. 미드니까. 사일러스 S등급. 그래, 우리 정글도 영혼의 파트너 미드한테 이렇게 칭찬을 주잖아요. 딜량은 이 등. Nice 지지.